네, 안녕하십니까. 문경사과 주흘영산 길매농원 농장주 정기영입니다. 오늘은 2017년 10월 21일 아이카향 지금 수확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, 아이카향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집사람이 카메라를 잡고 제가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눈이 부셔갖고 그런데, 올해 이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은 색깔도 그림대로 이쁘게 잘 났고요. 이런 거 이제 보면 사이즈도 좋고 색깔도 괜찮습니다. 올해 아이카향이 뭐 지난해보다 수량은 좀 적은데 맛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크기도 이런 것들은 좋은 사이즈고, 쭉 한번 보시면은 색깔이 전체적으로 예쁘게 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카향 품종은 시중에서는 좀 구하기가 좀 어려운 품종이라서 글쎄 가격이 뭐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작년하고 비슷한 수준에서 제가 결정을 할 생각이고요. 하여튼 올해 길매농원 아이카향도 맛이 괜찮거든요. 괜찮고 색깔도 잘 났고 뭐 그런 대로 농사가 잘 됐습니다. 다른 데는 우박을 맞아서 피해본 집이 많다고 하는데 저희 집은 뭐 큰 피해는 없었고요. 오늘 21일부터 수확을 해서 22일까지, 그리고 23일날 선별 작업하고 아마 23일에 24일부터 이제 판매를 시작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쯤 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체 문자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, 문자 보내드리면 이제 이것도 이렇게 아주 많은 수량이 아니기 때문에 맛보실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주문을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는데 맛은 크나 작으나 다 똑같습니다. 똑같고, 예, 뭐 어떻게 드셔도 뭐 집에서 그냥 혼자 드셔도 되고 깎아서 가족들하고 나눠서 드셔도 되고 괜찮으니까요. 올해 길매농원 아이카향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